조금 나갔다 왔냐?
나갔다 왔어. 안 나오는 요즘에.
야, 그거 프로가 뛰면 어디 뭐라 하잖아.
없으니까 심심하잖아 그래서.
그지? 용진이 오늘 못 찾거든, 영진이가. 근데 공이 차고 공이 없잖아. 잘 뛰어야지, 진짜.
어휴, 어휴, 뭐야 이거.
아, 너보다 심판 좋았다.
분위기 딱 좋은데요?
어우. 현상이 형!
아유. 상당히 분위기 상당히
왜? 막게임이나 한 게임 더해?
막 이제 막 한 게임 더 할 것 같은데? 왜?
아니, 아니면 나 스프? 한 게임. 용진이 형 물어보려고.
마지막 게임이야. 마지막 게임인데 3세트까지 한다는 것 같은데?
나 가도 돼, 이제?
아니?
그래도 같이 하자.
아, 난 실란다. 나 씨, 또 밖에서 피곤해.
실린다?
나도 쉴란다.
야, 씨발, 졸라 이쁘다. 색깔부터.
이거 공중에
어?
너무 마려, 임마.
이거? 개새끼 뜯어먹더라고.
이게 그러고?
어우, 뜯어먹. 있어요. 나가지고 가가지고.
잭슨.
미친놈.
차 무서워?
야, 자전거 안 잘 바꾸도 먹었다.
야, 너 마당 있는 집 사냐? 너 집에 사갖고 들어간 거 아니면
사가지고.
왜?
여기 저기 금성면에? 얼마?
1억 2천.
싫어.
몇 평? 뭐 대지가 몇 평인데?
120평.
120평에.
41, 40. 지금 50평이지. 제일 싸가지고 50평.
50평에. 근데 나중에 그거 안 팔리잖아.
안 팔리면 생각해요. 안 가요.
네가 그 묻히고 들어갔을 거.
아니, 새 집이 새 집.
새 집이야?
아니, 새 집을.
어디 게요? 그 국화빵 파는데 그쪽으로?
아니요, 그 새로 그 굴다리에서 좌측으로 가면은 주공이 우측으로 가면은 우리 주차 우측으로 굴다리 우측 쭉 들어가면 이제 마을회관 있거든요?
어, 교회 있고.
왼쪽에 아니지?
그러니까 그렇게 세로 난 길 해서 여기 오려면 이쪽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이쪽 어 그러니까 이쪽 좌회전은 주공, 저쪽 우회전.
좌회전 가면 난 우회전. 좀 들어가면은 예, 그래서 좀 들어가면은
뭐 교회도 있었는데 내가 봤는데.
교회 저 입구가 오른쪽에. 그쪽이에요. 그쪽 이제 바로 그쪽에 이제 거기서 좀만 더 들어가면 되는데 모를 거예요. 아, 고추 먹는 거. 나도 재미는 있는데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 재미는 있는데 내 스타일이 아니야.
응? 네가 재미를 못 느껴서 그래.
어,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처음에는 다 그래. 야, 지금 내가 예천이 갈 때 그 국가대표 안정환이도 못 잡잖아. 못 하잖아. 안정환이도 축구하러 왔다가 개발리고.
아, 축구? 원래 혼자서 왜 꺾어 이거? 꺾는 건 뭐야?
공을 이제 찰 수 있게 방향을 해주는 거지.
아, 되면서 이렇게?
살짝 뛰는 거 살짝.
재밌네. 자전거 들어가요?
응.
왜 바꿨어요?
아니, 오토바이도 있어. 자전거는 엊그저께 누가 줬어.
아, 오늘 자전거 타고 온 거야? 어디 가지고? 지금 뭐, 샀어요?
서울.
300 한 진짜 그래?
벌써 사.
시작을 만들었어요. 300 동안.
어?
산 날려먹.
야, 너 그 누가 집을 져놓은 걸 그냥 들어간 거야? 완전 새 집?
예, 예.
아무도 안 살았어? 그 누가 진 거야, 그걸?
다른 사람이요. 그러니까 그 건물 진 사람이 있는데 그 져놓은 거를 이제 팔라고 자전거. 땅 사가지고 팔고.
그 괜찮은 거라면 1억, 1억 6천이면 좀 외져서 그렇지. 거기는 땅값은 의미가 없고 이제 걔네 건물 팔아먹는 거구만.
예. 어차피 대전할 때는 괜히 집 알아보다 기본 3억이니까 그거 생각하고 그냥
음. 애들은
애들 가야 돼.
학교.
학교 금축 보내려고. 원래 금수면 보내려 했는데 와이프가 요새 이래가지고 금수로 보내려고.
대호 씨가 금산 사람이야?
대전 사람이.
어떻게 또 일자리도 금방 잡았네?
때마침 나왔어요.
어디서 일해?
제1아니요.
저기 발삼 옆에.
달콤 발삼겹살.
발삼 옆에.
아,
두발키 사면 끝나갈 거야.
뭐 한다고?
두발키.
아유, 환장.
가면 뭐 멋있어요. 다니냐고.
야, 침 이빨 닦은 걸로 한번 바꿔보라고.
한번 맞았어.
하고 나대요.
장침 여기 방생에. 또 맞으러 가야 되는데. 아, 발 뒤꿈치 때문에 아파. 아, 미친년.
열심히 살아.
너 발바닥 안 아프냐? 발 뒤꿈치?
옛날 때 뒤질 뻔했지.
존나 아프나 지금.
왜 샀어, 돈을?
어디 게, 어디 게.
아니, 여기 이렇게 이렇게
너 사자 그러면.
이런 거
나는 여기 아킬레스 건염이 와가지고.
아까 전에 보는 거야. 여기, 아우, 존나 아파, 여기.
형, 나는 아킬레스 건염 때문에 한 거의 한 10년을 고생했어.
안 써야 되는데 왜 쓰니까 그러는 거야.
아니야, 써도 돼, 상관없어. 그게 딱 그거가 염증이 없어져야 되고 떨어져야 되고.
너는 치료를 해야 되는데, 씨발, 치료를 못하고.
야, 쉽게 뭐하냐, 그냥 자야지.
내일 아침에 병원에 나가라.
아침에 자야겠어.
씻어야지. 아, 더러운 새끼.
뭘 얼마 됐다고.
땀 안 나냐?
별로 안 나서
더러운 놈, 진짜.
마타고 씨발 땀 꽉 찼어.
내 말이, 씨.
아유,
딱 자냐?
어.
아, 귀찮은데?
자지만 닦잖아.
오? 이제 집에 가면 자고 있어. 졸리 짜증나.
물티슈로.
그냥 왔냐?
아니? 딱 조금만 자요?
응.
알았어.
야.
민주주 맞지 우리 그렇게 해달라는데 깨우지 하고 했지.
그래도 씻어. 더러운 놈아.
아, 또 잠 안 오고. 한시만 더 자냐, 큰일 났네.
야, 나 저기 집에 현정이 형 해장국 좀 사달라고. 아, 씨, 배고프다. 해장국 좀 사줘. 돈이 없네. 아, 착하네. 이렇게 해달라.
그러고 싶은데 지금 지갑이 없어.
나 자전거 타고 왔잖아.
지갑이 없다니까?
괜찮아, 입고.
아니, 없다니까, 지갑 자체가. 차 박혀놓고 왔잖아. 이 옷만 입고 왔는데 뭐가 있겠니?
야, 정렬이 돈 좀 꺼줘. 정렬이 돈 좀 꺼줘.
야, 너 얼마나 줘, 이제.
돈 꺼주라고.
10분 자자, 형.
아우, 배고파.
아, 나 배고프다. 피자 두 조각 먹어야겠어.
이제 해장국 먹어야 되지, 정렬아.
거꾸로 가는데? 거꾸로 것 같은데.
없다며.
나 축구 열심히 하려다가
왜 너 열심히 해서 그만 시험 나간다고 했잖아. 시험 나간다고.
내가 봤을 때 발전이 없어 나는.
뭘.
내가 봤을 때는
연습해서.
영렬이는 내가 데리고 가르칠 거야.
그렇지?
형 옆에 없으니까 걔 뭐
아, 형 감독하려고. 그냥.
영렬이 내가 가르치면 돼. 딱 가르치고 나 빠져 나오고 이제 명렬이가 이제 딱 주전으로 뽑은 거지.
어제 가라고? 형? 형? 아, 얘 가끔 한마디씩 대발기 그래.
좆대가리!
엊그제 그러지 않아? 축구할 때도? 어? 축구할 때도 그러지 않았어? 형이.